세계적인 기업의 명성은 그저 제품이나 기술이 뛰어나다는 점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훌륭한 리더들이 존재한다는 점에서 일반 기업과 차이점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훌륭한 리더는 어떤 특징들을 지니고 있을까요? 한 조사에 따르면 훌륭한 관리자는 팀원들이 달성할 수 있을 만한 현실적이고 명확한 비전, 그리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확실한 전략을 제시하며 자잘한 업무에 모두 관여하기보다 팀원을 믿고 권한을 부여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언뜻 보기엔 쉬울 것 같아도 행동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미션이 아닐까 하는데요. 클로즈업 기업현장. 그래서 오늘은 이 모든 것을 겸비한 대한민국 곳곳에 숨어있는 훌륭한 리더들을 만나러 갑니다.
전기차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차량 충전 인프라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자율주행차가 상용화되면서 인간의 개입 없이 차량이 스스로 충전할 수 있는 기술이 더 필수적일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전기차와 자율주행차를 위한 무선 충전 시스템을 개발하며 차세대 충전 인프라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기업인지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이천이십일 년에 설립된 전기차 충전 솔루션 전문 기업입니다. 저희 기업은 유선 충전기와 무선 충전기는 물론 하이브리드 충전기 개발, 전력 변환 시스템, 에너지 저장 장치, 전력 수요 관리 등 전기차 충전과 에너지 관리 분야 전반에 걸쳐 기술력을 쌓아왔습니다. 특히 저희가 주력하고 있는 분야는 무선 충전 기술인데요. 자율주행차가 본격적으로 상용화되면 자동으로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플랫폼이 필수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온실가스를 줄이고 환경을 지키는 그린 에너지 기업을 지향하는 이들 기업. 이들은 전기차 배터리 에너지 저장 기술, 에너지 저장 장치 기술, 신재생에너지 공급 인증 기술 등 다양한 기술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으며 전기차 충전 시장에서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미래 충전 인프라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다.
무선 충전은 케이블 없이 전기를 전달하는 기술입니다. 지면에 설치된 송신용 패드와 차량 하부에 장착된 수신 패드 사이에 자기장 결합을 유도해서 전력을 전송하는 원리로 작동합니다. 쉽게 말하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과 비슷한 방식이지만 훨씬 더 큰 전력을 다룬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이 기술의 가장 큰 장점은 케이블 접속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감전이나 접촉 불량과 같은 문제를 완전히 해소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자율주행차의 경우 사람이 직접 충전할 수 없기 때문에 차량이 지정된 위치에 주차만 하면 자동으로 충전이 시작되는 무선 충전 방식이 필수적입니다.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서도 무선 충전 기술은 미래차의 핵심 기술로 주목받고 있다. 프리미엄 완성차 브랜드를 중심으로 각자의 전기차 플랫폼에 고성능 무선 충전 솔루션을 도입하는 사례가 점차 늘어나고 있으며 초고속, 양방향, 무선 충전 통합형 실험 차량이 공개되는 등 무선 충전 기술은 미래차 시장을 좌우할 트렌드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저희는 차량의 종류와 용도에 따라 다양한 무선 충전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전압 배터리를 사용하는 모빌리티를 위한 삼 점 삼 킬로와트급 무선 충전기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카트나 에이엠알, 초소형 전기차 등에 적합한 출력으로 가정이나 공공주차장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일반 승용차를 위한 유선 사십 킬로와트급과 무선 이십 킬로와트급의 하이브리드 충전기도 있습니다. 이 제품은 필요에 따라 유선으로도 충전할 수 있고 무선으로도 충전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들은 제품 개발에 있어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케이블 접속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안전사고를 원칙적으로 차단하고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 이를 위해 이들은 한국기계전기전자시험연구원 등 여러 공인기관과 협력해 철저한 안전검증을 거치고 있다.
무선 충전 기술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편리성과 안정성입니다. 비가 오거나 눈이 오는 날씨에도 케이블을 만질 필요가 없고 그냥 주차만 하면 자동으로 충전이 시작됩니다. 특히 케이블 연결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감전 위험이 전혀 없어서 훨씬 안전하고 케이블의 기계적 마모가 없어 접촉 불량이 생기는 문제도 없습니다. 자율주행 시대에서 차량은 스스로 주차장에서 충전하고 나올 수 있어야 하는데요. 무선 충전 기술은 차량이 스스로 충전 위치로 이동해 자동화 충전을 가능하게 하는 유일한 기술이라 생각합니다.
초기 무선 충전 기술은 에너지 손실이 크다는 단점이 있었지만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유선 충전과 비교해도 손색 없는 수준의 충전 효율을 달성하고 있다. 이들은 파워 모듈 기술과 통합 관제 시스템을 통해 충전 과정을 최적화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경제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확보하고 있다.
무선 충전 분야는 충전 인프라와 전기차 부품 분야를 모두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저희는 유선 충전, 무선 충전, 그리고 전기차 부품 개발까지 모두 아우르는 통합 솔루션 개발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선 충전기는 유선 충전기의 플러그를 무선 패드로 변환하는 기술입니다. 저희는 유선 충전기의 기술 확보를 완료하였고 케이씨 인증 등을 취득했습니다. 여기에 다년간의 연구개발 경험을 통해 확보된 노하우를 적용하여 무선 충전 시스템 상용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는 무선 충전 분야에서 쌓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차세대 미래 모빌리티 충전 인프라 및 부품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국내 모빌리티 업계와의 협력 네트워크를 확대하고 즉시 상용화할 수 있는 무선 충전 솔루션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이미 해외 T사에서는 이십사 년 시월에 자율주행 택시의 무선 충전만이 가능한 로보택시를 발표했고, P사에서는 이십육 년 전기 에스유브이 양산 적용을 발표했습니다. 이렇듯 이미 여러 국가에서 무선 충전 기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 자율주행차 상용화가 가시화되면서 무선 충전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적 흐름에 발맞춰 저희는 충전 인프라를 넘어 미래의 모빌리티 시대를 위한 종합 에너지 솔루션 기업으로 성장하며 지속 가능한 미래 사회 구축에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케이블이 없는 무선 충전 시스템을 통해 미래의 모빌리티 시대를 준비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무선 충전 기술이 자율주행 시대의 필수 인프라로 자리 잡고 더 안전하고 편리한 전기차 충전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해외 여행객들이 우리나라 치안에 대해 높이 평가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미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그 원인 중 하나가 바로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감시 카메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감시 시스템 기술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하는 데 앞장서고 있는 기업을 만나러 왔습니다.
범죄와 사고 예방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또 기술이 발전해 감에 따라 꾸준히 씨씨티비 시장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에이아이 기술 등 스마트 기능이 추가된 감시 시스템들이 속속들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새로운 감시 솔루션을 개발해 제공하고 있는 곳입니다. 사람을 안전하게 지키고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기술로 아름다운 도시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피티젯 카메라 탑재형 엘이디 가로등과 태양광 엘이디 가로등 등을 제조하며 기업의 경쟁력을 키워오고 있는 이들. 가로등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곳에는 씨씨티비가 제대로 시야를 확보하지 못하고 이곳저곳에 폴들이 설치되어 도시 미관을 해친다는 문제를 해결한 것이 바로 이들의 제품이다.
도시의 안전을 책임지는 두 가지 주요 요소라고 한다면, 첫 번째는 사람들이 다니는 길목에서 어디든지 볼 수 있는 가로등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씨씨티비 카메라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두 가지 요소를 하나로 합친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제작한 감시 카메라 일체형 보안등은 영상 감시 시스템과 가로등을 결합한 시스템으로 두 가지 모델로 공급 중에 있습니다.
한 개의 피티젯에 두 개의 bullet 결합형 모델과 세 개의 bullet 결합형 모델입니다. 저희 제품에 사용되는 엘이디 모듈은 오만 시간 사용 후에도 팔십 퍼센트 이상의 광속 유지율을 보장합니다.
주차장이나 공원, 도로나 인도 등에 설치되어 해당 구역의 조명을 밝혀 야간 시인성을 확보한다. 그와 동시에 해당 구역의 영상 촬영과 기록으로 범죄 예방 효과도 증진하는 제품이다.
저희 제품은 야간에도 선명한 컬러 영상 모니터링이 가능하여 어두운 환경에서도 정확한 감시가 가능합니다. 또한 첨단 에이아이 영상 분석 기술을 통해 최대 구십팔 퍼센트의 높은 인식률을 자랑하며 보다 정확하고 신뢰도 높은 보안 감시를 실현합니다. 이 제품은 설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도시 경관을 해치지 않고 오히려 세련되고 깔끔한 도시 미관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조명과 보안 기능을 하나의 장치로 통합함으로써 도시 인프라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공간 활용도를 높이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다양한 촬영 각도로 촬영하는 삼백육십 도의 틸팅 구조를 갖는 카메라 모듈, 부품과 부품 사이의 완벽한 밀폐를 위한 부재를 사용했다는 점도 이들 제품의 특징이다. 그래서 먼지나 빗물, 벌레 등의 유입을 방지하여 제품의 성능 저하를 지원한다.
지방자치단체 단위로 주택가 등지의 범죄 발생 예방을 목적으로 방범용 감시 카메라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이 방범용 감시 카메라 한 대를 설치하는데 약 천오백만 원 이상의 비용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범죄 예방의 필요성을 느끼지만 비용 부담으로 많이 설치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설치된 제품들도 별도의 조명장치를 갖추지 못해 그 효율성이 거의 없는 실정입니다. 그런 의미로 저희는 합리적인 비용으로 야간 인식률을 확보한 제품으로 고가의 비용과 설치 면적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뿐 아니라 외관상으로도 깔끔하다는 점에서 큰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필리핀 발렌수엘라 시티 전역에 총 육천 대의 엘이디 가로등과 씨씨티비 일체형 시스템을 설치하여 도시의 안전과 에너지 효율을 동시에 향상시키는 스마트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는 차량 번호 인식 및 객체 인식이 가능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도 함께 납품되어 교통관리와 범죄 예방에 효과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발렌수엘라 시청은 당사의 기술력에 높은 만족을 보이고 있으며 현재 삼 차에 걸친 납품을 완료하였고 향후 사 차와 오 차 추가 납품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스마트 컨트롤러를 활용한 유지보수 시스템을 도입하여 장비 상태를 실시간으로 관리하고 운영 효율성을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사람들의 발밑을 밝히고 사람들의 움직임을 따라다니며 안전하게 보호하는 스마트한 제품. 대한민국 치안의 우수함을 널리 알리는데 이들의 기술력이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쓰이는 각종 원료들. 그런데 이 모든 원료들을 국내에서만 생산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객사들이 필요로 하는 원료들을 세계 각국에서 엄선해 들여오며 호평을 받고 있는 기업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떤 곳인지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국내 산업이 빠르게 변화를 거듭하고 있는 가운데 그에 걸맞는 소재 또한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국내 고객사들이 필요로 하는 그린 소재의 원료를 수입과 유통을 전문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합성고무와 천연고무, 그리고 플라스틱 및 첨가제, 케미칼 등을 주력으로 유통 중에 있으며 그 밖에 고객이 요구하는 특수 원료 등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원료를 수급하는 데 한계가 있다. 그래서 많은 곳에서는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데 이들은 원료 수입과 관련한 기업들의 업무 부담을 덜고 더 좋은 제품을 생산할 수 있도록 하는 원료들을 해외에서 들여오고 있다.
천연고무의 가격 상승과 제품 스펙, 품질에 따라 합성고무를 요구하는 기업들이 늘고 있습니다. 거기에 친환경 대체재 수요가 증가하면서 이 합성고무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요. 저희 기업은 중국, 미국 및 다수의 국가에서 제작된 합성고무 원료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주요 합성고무 종류로는 합성 라텍스와 에스에스비알, 이피디엠, 씨알, 부틸고무 등의 합성고무가 있으며 그 밖에도 에스비알, 엠비알, 비알 등의 원료도 국내로 들여와 타이어와 벨트, 호스나 신발 등의 제조 현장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유통하는 합성고무 원료는 석유화학 원료로 만들어지는데요. 내열성이 뛰어나고 내후성과 내화학성도 우수한 것이 특징으로 일정한 품질과 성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급하는 합성 고무 원료는 고객이 필요에 맞게 다양하게 맞춤 생산할 수 있는 가공성이 뛰어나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이들의 합성 고무 원료를 선호하고 있다.
합성고무 외에 저희는 천연고무도 수입을 하여 유통하고 있습니다. 주로 태국이나 동남아시아 등에서 생산되고 있는 천연고무인데요. 고객사들이 필요로 하는 수요량을 예측하여 수입 후 자체 운영하는 센터에 재고를 확보해두고 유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연고무 가격 변동이 큰 시기에도 안정적인 가격으로 공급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유통하는 천연고무는 탄성이 뛰어나며 인장 강도와 내마모성이 우수합니다.
이들의 천연고무 주 거래처는 장갑과 같은 일상용품 제조 기업들이다. 인체에 해를 주지 않으며 다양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어 이들의 천연고무 원료를 찾는 기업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
플라스틱은 뛰어난 가공성으로 일상생활은 물론 거의 모든 분야에서 사용되는 소재입니다. 저희는 이 플라스틱 원료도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원료와 재생 원료로 플라스틱 원료를 구분할 수 있는데, 이 중 저희는 석유화학 공장에서 생산되는 기존 원료를 주력으로 납품하고 있습니다. 기존 원료의 종류도 다양한데요. 각 종류에 따라서 뛰어난 내구성과 강도, 투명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친환경 플라스틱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기존 원료 이외에도 폐플라스틱을 이용하는 재생 플라스틱 원료와 분해성이 뛰어난 생분해성 플라스틱 원료에 대한 유통량도 늘려가고 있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품질, 그 이상의 원료를 납품하는 가운데 이들은 정확한 납기일 준수를 통해서 신뢰를 강화해가고 있다. 이러한 고객과의 약속은 첨가제와 케미컬 원료에도 적용이 되고 있다.
첨가제의 원료 유통 역시 저희 기업의 주요 사업 중 하나입니다. 식품이나 화장품 또는 의약품 등에는 다양한 첨가제가 쓰이고 있는데 그런 첨가제들을 유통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제조가 가능한 첨가제가 아닌 국내에서는 자체 수급이 어렵거나 공급량이 부족한 원료들을 주로 수입하고 있는데요. 이 원료들을 식품과 화장품 제조기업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물론 각 원료 유통은 품목 허가와 원료 규격에 대한 안전규정 또는 법규를 준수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케미칼 원료도 고객사에게 수입 후 납품하고 있는데 저희는 기초 화학 원료나 정밀화학 제품 등 다양한 케미칼 물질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고객에게 최상의 원료를 공급해드리기 위해 품질 관리를 엄격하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고객사에게 최상의 원료를 유통하기 위해 해외 원료 시장을 끊임없이 조사하고 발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품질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납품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유통하는 원료로 고객사의 사업과 대한민국 산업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기여해 나갈 것이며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다는 믿음을 줄 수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고객사들이 필요로 하는 원료를 즉각적으로 납품하며 그들의 업무 부담을 줄이는 데 일조하고 있는 이들 기업. 앞으로 이들이 제공하는 원료를 통해 많은 기업들이 성장을 이루며 대한민국의 산업이 한층 더 발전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주유소와 화학 공장과 같이 위험물과 유해 화학물질을 다루는 시설은 이를 안전하게 보관해야 하고 취급해야 하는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까다로운 법적 규제와 기술적 요구사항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 위험물 관련 시설에 대한 설계부터 시공, 인허가까지 전 과정을 책임지고 있는 기업이 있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저희는 위험물과 유해화학물질을 다루는 화학설비의 설계부터 제작 시공까지 전 과정을 제공하고 어시스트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각종 탱크와 관련 설비 제작과 함께 인허가와 컨설팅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위험물 제조소, 취급소, 저장소 등 다양한 위험물 시설에 대한 설계 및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또한 석유 판매업 신규 및 변경 허가, 특정 토양오염 관리 대상 시설 설치 신고, 공정 안전보고서 및 화학사고 예방 계획서 작성 등 복잡한 행정, 인허가 절차까지 원스톱으로 지원하며 고객을 위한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 특히 위험물을 다루는 시설은 안전이 최우선이기에 현장에 특화된 컨설팅, 그리고 철저한 규정 검토와 안정성 확보에 주력하고 있다.
저희 사업은 크게 세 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설계업으로 위험물과 유해화학물질 관련 시설의 최적화된 설계와 감리 그리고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제조업으로 소형에서부터 대용량 탱크를 비롯해 플랜트 관계 설비도 제작 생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건설업으로 각종 위험물 시설공사, 위험물 제조, 저장 취급소의 건축 및 플랜트 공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 곳에서 설계부터 제작, 시공까지 모든 과정을 처리할 수 있는 통합 시스템을 갖춘 이들 기업은 설계, 제조, 건설의 세 가지 핵심 역량을 바탕으로 고객에게 일관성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위험물과 유해 화학물질을 전문으로 다루는 만큼 펌프 설비, 전기 관련 방폭 구조 공사, 비상 수용시설 등 안전과 직결되는 모든 요소에 대한 전문성을 확보하고 있다.
화학설비는 여러 법규를 동시에 충족해야 하기 때문에 설계 단계부터 전문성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삼십오 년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다양한 시설에 대한 전문 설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와 관련된 복잡한 서류 작업도 대행해드리고 있어 고객들이 인허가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위험물 시설의 설계는 단순한 도면 작성이 아니라 위험물 안전관리법과 화학물질관리법, 산업안전보건법, 대기환경 및 토양환경보전법 등과 같은 법규 준수, 안전성 확보, 운영 효율성을 모두 고려해야 하는 고도의 전문 작업이다.
이들은 제조소, 주유 및 일반 취급소, 각종 저장소 등 각종 플랜트 설계 경험을 바탕으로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른 공정안전보고서와 화학물질관리법에 따른 화학사고 예방관리 계획서 작성을 지원하며 고객이 복잡한 인허가 절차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
저희는 bending roller, turning roller, submerged arc 용접기와 같은 최신 제조 설비를 활용해 탱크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용량의 탱크를 대량으로 생산하기 때문에 불량 없이 누출 누유 사고를 방지하고 환경오염 방지와 안전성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저장 탱크 전문 제조 장비를 보유하고 있으며 대용량 탱크의 제작부터 운반, 설치까지 일괄 처리가 가능하다. 이러한 장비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들은 주유소 지하 탱크부터 대형 저장 탱크까지 다양한 규모의 고품질 저장 탱크를 생산하고 있다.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은 설계, 제작, 시공까지 전 과정을 자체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모든 과정을 직접 관리하기 때문에 프로젝트의 일관성을 유지하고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험물과 유해화학물질 분야에 특화되어 있어 관련 법규와 안전기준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최적의 솔루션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자체 보유한 첨단 제조 설비와 검사 장비로 고품질 제품을 생산합니다. 최근 산업안전과 환경 규제가 강화됨에 따라 저희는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저렴하고 완벽한 환경 친화적인 제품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또한 전문성을 더욱 강화하여 위험물 관련 시설이 필요한 곳 어디서든 저희 기업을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이 분야의 대표 기업으로 성장하겠습니다.
위험물과 유해 화학물질이라는 까다로운 분야에서 전 과정을 아우르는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전문성과 기술력이 우리 사회를 더욱 안전하게 만들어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